아, 나 진짜 2주 한 번 하는데 비 오면 짜증나는데.
아, 2주마다 사시는 거예요?
어, 어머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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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그냥 옆으로 이렇게 바로 쓰러지셨어요. 저는 우산을 쓰고 있으니까 당연히 삐죽해서 피뢰침처럼 해서 맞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
어머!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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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부축하러 갔을 때는 약간 탄내가 나긴 했었는데 괜찮다고 얘기를 하셔서, 그리고 잘 멀쩡하게 다시 우산을 쓰고 걸어가셔서.
Who can say where the road goes?
팔이 닿지 않아가지고 못 달 것 같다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
그럼 너 꽃 사고 있어. 여자친구가
신랑분이 와이프분에게 좀 기분 좋게 해주려는 의도가 아니었는가 하는 생각이 들었었어요. 그런 행위를 하는 것 자체는 별로 좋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으슥한 시골길을 이렇게 달리고 있는데 저도 이제 이런 능력이 있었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
이런 데 가면 멧돼지가 고라니가 한 마리씩 하나씩 튀어나오더라고요.
또 그 말 끝나기 무섭게 이렇게 진짜로 튀어나오니까 이게 웃으면 안 될 상황인데도 너무 황당하고 당황해가지고 웃음밖에 안 나오더라고요.
광이 있고 미끌미끌한 그 정도는 항상 유지를 하고 있어요. 예.
번개 따라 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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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리.